자미재미는 일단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림자 놀이를 할 수 있는 그림자 놀이 교구입니다. 바쁜 직장 생활로 아이들과 잘 못 놀아주는 우리 아빠들이 퇴근을 해서 아이들과 함께 잠자리에 누워서 그림자를 만들어가면서 노는 그런 제품입니다. 저희 자미재미 하러 가자 그러면 아이들이 정리하고 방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이제 그림자 놀이를 하기 위해서는 불을 꺼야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이렇게 잠자는 습관, 잠자는 환경 이런 걸 만들어 놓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아이들의 수면에 이제 수면 교육을 더 잘할 수가 있죠. 일단 누워야 잠을 잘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침대에 누울 수 있는, 잠자리에 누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제품이거든요. 각 이야기마다 효과음이라든지 배경음악이 나와서 훨씬 더 이야기에 좀 몰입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좀 더 흥미진진한 요소들을 넣어서 이제 아이들이 그 이야기 한 편을 아빠들과 얘기할 때 더 서로 좀 이렇게 친해지고 애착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그 광량을 좀 조절하는 장치를 일부러 넣었습니다. 너무 밝으면 또 되려 수면에 방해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 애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얘기들 위주로 현재 만들었고요. 총 30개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는 우리 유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룡 이야기, 그리고 똥 이야기, 그 외에 다양한 캐릭터들도 함께 이렇게 나와서 그림자놀이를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어린이집이라든지 유치원에 교구로서 좀 이렇게 접근을 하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유아기 때부터 조금 더 이렇게 부모와 친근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교구재로서의 역할을 좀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교구 시장에 진출을 하고 싶은 계획입니다. 지금 해외 시장에서 저희한테 문의를 주는 곳은 특히 이제 중국 쪽에서 관심을 되게 많이 갖고 있거든요. 현재는 중국 시장을 먼저 한번 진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